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MBC 끝장내자에 관한 소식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무엇일까? 부당노동행위 투쟁의 불꽃 타오르다에 관한 뉴스다. 2017년 12월 8일을 삼노조원들은 학살의 날로 기억하고 있다. 언론 노조원들이 제작 거부를 마치고 점령군처럼 회사에 진주해와 이른바 보도국 소개령을 내려 근무하던 파업 불참자들을 전원 회사 밖으로 나가라고 명령한 뒤 보도국장을 중계차 PD로, 앵커를 영상편집부 미발령 대기자로, 아나운서를 레코드실로, 취재기자를 영상편집자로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며 마음대로 조롱하며 인사조치한 만행을 시작한 날이다. MBC 노동조합은 이러한 부당전보와 부당노동행위, 헌법상의 인격권 침해와 차별행위의 피해를 겪은 파업 불참자 15명을 원고로 하는 집단 손해배상 소송을 지난 16일 서울서부지방법원에 제기하였다. 이번 소송에 당노조원 13명과 비노조원 2명이 참여하였고 원고 1인당 평균 1천만 원의 위자료를 청구하였으며 특파원 조기 소환으로 가족들의 피해를 입은 2명의 원고들은 각각 1,500만 원과 2,100만 원의 손해배상을 MBC 문화방송에 청구하였다. 100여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는 보도국 8층 한복판에 두 달 가까이 아무런 사무용품 없이 빈 책상 10여 개만 놓인 곳에 미발령 대기 상태로 정상화위원회 조사에만 응하도록 명령받은 한 기자는 당시 상황을 마치 도륙하기 전에 만인이 보도록 전시해놓은 생포된 들짐승 같았다고 당시 상황을 전달하기도 했다. 보도국 밖에서도 이러한 만행이 곳곳에서 벌어졌다. 전 시사제작국장 시 국장은 시사제작국 사무실 한 구석에 자리를 받은 뒤 장기간 미발령 대기하도록 방치되어 직원들의 시선을 감내하도록 강요받았고, 전임 편성국장은 자리도 주지 않아 두 달 동안 회의실을 전전하며 사람들의 눈길을 피해야 했다. 이러한 가운데 파업 불참 취재기자들을 집단으로 모아둔 곳은 다름 아닌 보도 MPS 준비센터였는데 이곳은 보도국의 새로운 업무 자동화 시스템을 기자들에게 사용하도록 보급하고 정비하고 안내하는 IT 기술 부서였다. 기자 업무와는 전혀 상관없는 부서인 것이다. K기자의 경우 자리가 없다며 MPS센터 사무실 밖복도에서 대기하라는 지시를 받고 열흘간 자리도 없이 출근해야 했고, L기자는 단기 연수를 마치고 복귀하려 하니 부서의 새로운 팀장과 팀원이 와 있었다. 아무런 이유도 설명도 없이 보도국 내 미발령 대기 상태로 있다가 보도 MPS팀에 전보되어 단순 자료 정리 업무를 강요받았다. 주말 뉴스 앵커를 하던 시기자는 12월 8일 하차 소식과 함께 뉴스 콘텐츠 편집부로 발령받아 2주간 이른바 면벽수도를 하다가 보도 MPS 준비센터 영상관리팀으로 발령받았다. 여기서는 기자회견 문답 내용을 속기사처럼 받아치는 일을 해야만 했다. 어떤 기자들은 일방적으로 PD들이 해오던 주조정실 야근 교대 근무로 강제 전보를 당하기도 했다. K기자는 MPS 센터의 자료정리 업무를 해오다가 라디오본부 산하 주조정실 MD로 발령받아 지금까지도 주야근 교대 근무를 하고 있다. K부장은 보도국 보직부장을 맡아왔지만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TV편성부 주조정실 MD 발령을 받아 5일마다 밤새는 업무를 수년째 하고 있다.
Y기자는 과거 한 번도 기자직 직원이 배치된 적이 없는 방송인프라본부의 기술정보사업팀으로 발령받아 지금도 지방 송신소를 돌아다니며 방송기술 인력으로 일하고 있다. 아나운서 모 부장은 레코드실로 발령받아 음원 정리 업무를 강요받았다. 제정신으로 이러한 모욕과 고통을 쉽게 감내하기 어렵다. 대다수 파업 불참자들이 우울증, 불안감, 불면증, 갑상선기능 저하증, 수면무호흡증 등의 질환을 겪었거나 겪고 있고 갑상선암, 유방암 수술을 받은 사람, 심지어는 유산을 겪은 사람도 있었다. 학대하고 차별하고 괴롭힌 자들이 죗값을 치르지 않고 여전히 군림하고 있으니 공영방송 MBC의 보도는 뒤틀리고 왜곡되고 편파적일 수밖에 없다. 파업 불참자 부당노동행위는 이렇듯 그 아픔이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에 그 심각성이 있다. 적폐청산이라는 미명 아래 특파원 소환과 인권 유린을 자행했던 박성재 당시 뉴스혁신 TF팀장이 지금도 공영방송 MBC의 사장 자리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피해자들에게는 2차 가해다. 당장 그 자리에서 내려와 피해자들에게 사과하고 참회하는 것이 피해자들의 아픔을 위로하는 유일한 길이다. 이에 관해 문화방송 이사회 이사의 충격 고백이라는 글과 함께 언론의 위기를 알리기 위해 SNS에서 회자되는 호소글이다. 만약 이 글이 사실이라면 지금 대한민국은 형태만 자유민주주의일 뿐 가짜민주주의 민주노총에 장악된 공산화에 포로된 허울 좋은 나라라는 뜻이다. 우리는 얼마 전에 북한의 김여정이 공개적으로 대통령을 끌어내리라고 내린 지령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결국 그들의 행동이 아닌지에 국민들의 의견을 적어낸다. 아래에 그 회자되는 글의 전문을 싣는다. 문화방송 이사회 이사의 충격적 고백. 첫 번째, 우리는 공산화로 간다. 언론 노조를 타도하지 못하면 이 길은 막을 수가 없다. 두 번째, 국민이 꼭 알아야 할 일은 언론사가 언론노조, 민주노총의 뜻에 반해서 보도를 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세 번째, 방송사 노조는 무섭다. 방송사별 개별 노조가 아니라 단일 노조이기 때문이다. 네 번째, 방송사의 편성권은 전국의 단일 언론 노조가 행사한다. 그 배후에는 민주노총이 감시하고 있다. 그들은 이미 좌경화되어 공산화 작업을 완료하고 있다. 어떻게 하든 이것만은 막아야 합니다. 부디 보살펴 주세요. 눈물로 호소합니다. 다섯 번째, 시청료 거부는 의미가 없다라고 호소글을 올렸다. 또한 윤상현 페이스북 글에 이렇게 올라왔다. MBC 문제, 근원적인 해결을 고민할 때입니다. 민영화가 그 답입니다. 문화방송 민영화 문제는 과거 대선 때마다 제기되었으나 노조와 구성원들의 반대로 인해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이제는 문화방송의 고질적이고 비정상적인 소유구조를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할 때입니다. 현 문화방송 주식 소유구조는 방송문화진흥회가 70%를, 정수장학회가 30%를 소유하는 2대 주주 체제입니다. 상법상 엄연한 주식회사임에도 주주가 2명뿐인 해괴한 구조의 공룡인 것입니다. MBC는 그동안 실질적 주인이 없어 방만경영, 무책임경영이 만연해왔고 간섭과 견제를 받지 않는 편향적 보도 행태로 인해 이미 언론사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MBC가 국민에게 사랑받는 공정한 보도기관으로 거듭나려면 방송문화진흥회가 소유하고 있는 70%의 지분을 민간에 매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 MBC를 민영방송으로 재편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방문진이 MBC 주식 70%를 소유하게 된 과정 자체부터가 비정상적이었습니다. 민간기업이 가지고 있던 주식을 강제적으로 뺏어서 KBS로 넘겼고 KBS는 다시 문화관광부로 이관했고 문광부는 이 주식을 방문진에 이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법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방송문화진흥회법도 제정했습니다. 최대 주주인 방문진이 사장선임권 등 경영을 맡고는 있으나 실질적 경영 개입은 노조 때문에 못하고 있습니다. 정수장학회 또한 문화방송 경영에는 전혀 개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문화방송은 주인은 없고 터줏대감들만 판치는 기형적 괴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상법상으로는 주식회사, 법률상으로는 준공영방송이라는 기괴한 구조를 악용하여 이들은 국감 때마다 주식회사임을 내세워 국감을 거부하고 정부의 지원을 요청할 때에는 공영방송임을 내세우는 등 이중적 행태를 거듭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늦출 수 없습니다. 방문진이 소유하고 있는 지분을 민간에 매각해 MBC를 민영방송사로 재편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MBC 민영화는 공영언론의 중립성을 해치는 시도라고 합니다. 속아 웃을 일입니다. 지금의 MBC가 어딜 봐서 공영언론이고 어딜 봐서 중립적이라는 것입니까? 민영화라도 해야 지금보다 중립 근처라도 갈지 알 수 없을 지경입니다. MBC가 SBS 등 다른 민간방송사와 건전하고 공정한 경쟁체제를 갖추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국격에 맞는 국내 방송사로 거듭나도록 MBC는 민영화가 정답입니다. 이 글을 읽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